삼성이온의 혁신적인 기술이 집약된 갤럭시북 이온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이 만난 프리미엄 노트북입니다. 초경량으로 가방이나 가방 없이 휴대하기 편하며 강력한 인텔 i7 프로세서와 16GB 램이 탁월한 멀티태스킹 능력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NVMe SSD 512GB의 빠른 속도 덕분에 파일 저장과 로딩이 즉각적이어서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어요. 윈도우 11 탑재로 최신 기능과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경험할 수 있으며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배터리 수명까지 갖춰 언제 어디서든 최고의 퍼포먼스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